자, 이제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교육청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쉬운 거니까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잘 볼게. 자, 제일 먼저 첫 번째, 주어져 있는 게 지금 직선이에요. 이 직선이 여기에 나와 있는 사 차 함수에 뭐하고 있다? 접하고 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접선 문제야. 우선 접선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접점이 되겠죠. 그렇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먼저 해봐야 될 것은 이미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라고 주어져 있지? 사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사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뭘 찾아볼 수 있겠다? 당연히 접점을 찾아볼 수 있겠죠. 괜찮지? 자, 그러면 첫 번째는 이거야. 사 차 함수 y는 이 엑스의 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엑스, 자, 플러스 k가 주어져 있고요. 이때 접선의 기울기, 자, 접선 기울기. 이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이제 얼마가 될 수 있도록? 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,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것은 미분을 하면서 내가 지금 뭘 찾아줘야 돼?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거고 그 안에서 뭐가 만들어진다? 접점이 만들어진다. 그럼 해볼게. 자, 제일 먼저 첫 번째 y'은 얘는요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요 값이 접선의 기울기 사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x좌표가 지금 뭐가 나옵니까? 일이라고 딱 만들어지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진 일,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접점의 x좌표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접선의 y좌표도 구해줘야 되잖아. 자, 근데 보세요. 어차피 이 접점이라는 것은, 자, 두 번째, 이 접점이라는 것은 당연히 함수 위에 있는 점도 되겠지만 어디 위에 있는 점도 된다? 접선의 방정식 위에 점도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. y는 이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 위의 점도 될 거고요. 동시에 y는 사 엑스 플러스 오 이 위의 점도 될 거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 맞죠? 그러면 접점의 x좌표를 내가 구했으니까 뭐만 구해주면 돼? y좌표만 구해주면 끝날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봐. 접점의 x좌표가 일이니까 여기다가 일을 넣든 여기다가 일을 넣든 두 개가 서로 어때야 돼? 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x에다가 지금 이제 일을 대입하게 되면 두 개의 값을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왜? 둘 다 동시에 존재하는 교점이기 때문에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일을 넣으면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k라는 값이 여기다가 이를 넣게 되면 구가 될 거고요. k 값은 얼마가 된다? 십일이다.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문제가 끝날 겁니다. 괜찮죠? 자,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이거야. 접선 문제가 나오면 중요한 건 뭐가 될 거다? 그래, 접점이다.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고 접점을 찾아줄 거다. 그리고 이 접점이라는 것은 함수 위에 있는 점도 되지만 동시에 접선 위에 있는 점도 될 거니까 그 상황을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